<clears throat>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테스트, 마이크 어비스.
앞쪽을 정찰한다. 찾았어.
나이스. 잘 넘었는데?
여기야. 여기야. 스파이크를 설치한다.
뭐야?
앞쪽 정찰 중.
바로 궁 쓰려고요?
1대1로 겨루 발견했다.
찾았어.
제거했다. 적 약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 스파이크 설치.
언제 쏘면 되니? 대기하고 있으라고? 알겠어.
충격 화살. 내가 처리하지. 역시야 확보. 찾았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내 땅에선 내 법대 적을 붙잡았어.
레이나야, 기다려. 아, 잠깐만, 나 누구 잡은 거야? 나 데드록 잡은 거 아니야?
드론 출격.
아니, 누구야 저거?
앞쪽을 정찰한다.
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잠재웠다. 세 번째다.
이?
지역시야 확보. 충격 화살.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이거
날아볼까?
에임이 너무 안 좋은데? 맞았는데. 그리고
처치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상품 발랄하게 마무리. 후후. 클로브가 맞았구나 이거.
앞쪽 정찰 중. 충격 화살이다.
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끝이다.
스파이크 설치.
후후! 야하! 오늘은 뭔가 화살보다 총이 좀 잘 맞는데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클릭?
보내버렸어. 스파이크 설치. 지역 시야 확보. 날아볼까? 적을 발견했다. 충격 화살.
아, 해체하러 와라. 봤구나! 야, 체임버야, 너 봤구나. 와, 진짜 아깝다. 오늘 그냥 에임이 좋은데? <laughs> 오늘 그냥 총을 잘 쏘네요.
돈 남는 사람 있어?
이러면 안 되는데. 총 잘 쏘면 안 되는데. <laughs> 아, 말이 좀 이상하네. 화살이 이제 좀 더, 뭐라냐, 나 지금.
확실하게 처리하자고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우.
스파이크를 확보했다.
오! 아! 까비, 까비, 까비. 할만하다, 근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이걸로 세 명째.
뒤도나, 얘?
연막 투하.
와, 뒤돌았어. 오, 클로브님 잘해.
30초 남았습니다.
클로브님 완전 잘해. 짜! 와우! <laughs>
공격팀 승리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불안정화 개시.
KO 없고. 와, 아, 잠깐만, 이거 벽 때문에.
드론 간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 충격 화살. 잘 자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이거 내가 안쪽에 파고든 게 문제였다. 아, 129밖에 안 들어갔어?
지역 시야 확보.
아, 뒤에. 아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사살.
아직 준비 중이야.
아,
A 지점 적 다수 발견. 이제 못 뛸걸?
충격 화살.
어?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뭐야, 봐주는 거 아니었어? 아니, 레이저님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
내 세상이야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유, <laughs> 아, 뭐야. 아, 나 레이즈가 나갈 줄 알았는데. 아, 이것도 예측 실패네.
난 그럴 자격 있다고.
<laughs> 제트바. <laughs> 야.
충격 화살.
이런 것도 미리 쏴놔야 되거든요.
눈을 가려주지. 재장전 중.
잠재웠다.
재장전 중.
날아볼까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하나, 둘, 셋, 얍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리 관전자분들 스킨 구경하세요.
지역 시야 확보. 적을 발견했다.
어, 여기다.
여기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야.
시야 차단.
스파이크 설치.
압박해!
이 준비 완료.
<laughs>
30초 남았습니다.
스파이크 설치 완료. 충격 화살.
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예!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적 사살. 시야 확보 중. 처치. 스파이크 설치. 충격 화살이다.
아, 이거 평지인가, 근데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새 처치.
아직 준비 중이야.
아, 왜 여기 있어? 아, 졌다.
드론 간다.
드론 좀 아꼈다가 설자리 파악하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격 화살이다.
아, 아깝다. 그렇지, 돌아왔다. <laughs> 그래 그래, 이거야. 아, 드디어 이 에임 좋은 거 쿨 타임 줄었네.
제트, 바람이 네 검을 인도하길.
아.
또 내
<laughs> 빠르게 튀는 판단. 아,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까비. 아, 아깝다. 너무 많았다. 그래도 잡았다. <laughs> 와, 만약에 이거 머리 맞춰서 킬조이 잡았잖아요? 그러면 오늘 게임 꺼야 돼, 난. <laughs> 아, 돌아왔다, 돌아왔다.
치유해줄게. 시야 차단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미리 한 발 날려놓고.
충격 화살이다. 내가 바로 사냥꾼이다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앞쪽을 정찰한다. 찾았어.
아유, 잘 잡았는데? 잘 잡는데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충격 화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스파 얘 아니다. 나이스.
넌 바위
오! 어?
발견.
알아볼까?
아,
충격 화살이다. 처치 완료.
적 발견.
우리 되게 잘하는데? 반납!
<laughs>
드론 출격. 표시.
아, 까비.
스파이크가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깜짝아. 아, 뭐야? 아, 까비.
날아볼까? 표시. 여기야.
폭탄 받아라!
어? 와.
산 시작이다.
Nice. B 잘 막았다. 어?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? 아, 이거 Radiant 제트님인 것 같은데?
A.
와. 아유, 고생했어요.
수비팀 승리.
수고염.
I'm gonna be the one for it, I don't wanna fear here tonight. Got me. Got me.